아, 안녕하십니까. 아, 천구백구십칠 년 아, 한국기독교사연구소를 설립해서 소장으로 섬기고 있는 아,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명예교수 박용규입니다. 예, 오늘부터는 아, 이제 속사도 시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에이디 삼십 년부터 에이디 백 년까지를 우리가 사도시대라고 한다면 에이디 백 년부터 백삼십 년까지를 우리는 속사도 시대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. 우리가 초대교회사 전체를 이해하려면 우리는 사도시대, 속사도시대, 변증가시대, 교부시대 이렇게 대별해 볼 수 있는데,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도시대는 에이디 삼십 년부터 에이디 백 년까지, 그리고 에이디 백 년부터 에이디 백삼십 년까지는 속사도시대, 그리고 에이디 백삼십 년부터 백육십 년까지는 변증가시대, 그리고 백육십 년부터 이제 그레고리 일 세가 등장할 때까지 오백구십 년까지는 우리는 교부시대라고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다. 그러면 오늘 속사도 시대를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나눠 보기를 원합니다. 삼십 년부터 에이디 백 년까지 사도시대 동안에 이 땅의 교회는 어느 정도 지역적으로 중요한 중심 이 복음 전파 지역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등장하기 시작합니다. 초대교회의 복음 전파의 지형도는 우리가 속사도 시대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이 복음의 지형도의 지도자들이 속사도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예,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에이디 백 년에서 백삼십 년 그 사이에 중요한 초대교회의 복음의 지형도의 중심점이 어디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잠깐 같이 나눠보기를 원합니다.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오순절 성령 강림이 예루살렘에 임했습니다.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태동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예루살렘 교회는 초대교회에서 중요한 구심점 역할을 한 것입니다. 물론 에이디 칠십 년 예루살렘 멸망했지만 그래도 예루살렘 교회는 계속해서 기독교는 존재해 왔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이해하셔야 합니다. 왜냐하면 아, 예루살렘 멸망했을 때 아, 유대인들이 멸망한 것이고, 아, 기독교인들은 유대교에 참여하지 않았고, 그리고 어, 이 로마 정부의 혁명에도 참여하지 않았다고 하는 아, 사실을 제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. 예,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, 예, 그리고 이어서 안디옥 교회, 예, 그리고 바울 사도에 의해서 에베소 교회, 예, 그리고 바울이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했던 아, 이 로마 교회, 예, 그리고 어, 베드로의 제자라고 할 수 있는 마가가 하나님의 복음을 어, 증거해서 어, 그래서 어, 이제 널리 복음이 전파됐던 알렉산드리아 교회를 예, 우리가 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예, 초대교회 복음의 지형도를 보면 예루살렘 교회, 안디옥 교회, 에베소 교회, 로마 교회, 예, 그리고 알렉산드리아 교회, 이렇게 다섯 개 교회로 집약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들 다섯 개 교회들의 지도자들과 성격을 잠깐 우리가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루살렘 교회는 예수님의 형제였던 의인 야고보가 오랫동안 에이디 육십구 년 순교할 때까지 교회의 감독을 맡았습니다. 그리고 이 대 감독은 예수님의 친척으로 알려진 시므온이 감독으로 맡았고, 그리고 시므온도 순교를 합니다. 그래서 시므온의 뒤를 이어서 저스투스가 이제 삼 대 감독이 되는데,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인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와 관련돼서 이 대 감독이었던 시므온의 순교에 대해서 유세비우스는 이 부분을 의미 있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또한 순교자이며 주님의 친척들로서 모든 교회를 이끌어 나간 사람들이 있었다. 그들은 온 교회의 평화가 깃들, 깃들었을 때부터 트라얀 황제 시대에 이르기까지 살았다. 이 트라얀 황제 때에 클레오파스의 아들로서 주님의 친척인 시므온이 이단자들의 공격을 받아 자기와 거의 비슷한 지위에 있는 에티쿠스의 재판을 받았다. 예, 그는 여러 날 동안 고문을 당한 끝에 마침내 순교하였다. 예, 그의 불굴의 신앙은 모든 사람을 놀라게 했으며 재판장 자신도 백이십 세나 된 노인이 그러한 고문을 견디어내는 데 대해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. 결국 그는 십자가에 처형하라는 선고를 받았다.
어, 이 시몬이 이렇게 해서 어, 순교를 어, 당한 뒤에 예, 저스투스가 삼 대 감독에 예, 오른 것입니다. 예, 이제 우리는 어, 참 안디옥 교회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안디옥 교회는 예, 바나바가 가서 목양을 했고, 예, 그리고 바울이 와서 함께 바울과 바나바가 예, 목양을 했고, 예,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를 파송해서 일 차, 삼 차 아, 예, 아, 전도여행을 했던 곳이 바로 이 안디옥 교회였습니다. 예, 이 안디옥 교회 초대 감독은 에보디우스였습니다. 예, 그리고 그의 뒤를 이어서 이그나티우스가 안디옥 교회 이 대 감독이었는데, 이 이그나티우스는 속사도 시대를 이해하는 아주 중요한 인물입니다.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다음 시간에 구체적으로 우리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중요한 중심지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에베소 교회인데, 이 에베소 교회는 우리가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여러분 요한계시록 이 장에 보면 등장하지 않습니까? 예, 그만큼 소아시아 지역의 이 교회들이 초대교회의 아주 중요한 구심점을 이룬 것입니다. 그 중에서도 에베소 교회는 대표적인 교회라고 할 수 있는데, 이 에베소 교회는 사도 바울이 목양을 했고, 그리고 삼 년 동안이나 목양하지 않았습니까? 그리고 아볼로가 목양했고, 디모데가 목양을 했고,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목양을 했고, 그리고 사도 요한도 이곳에서 오랫동안 목양을 했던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에베소 교회는 초대교회의 중요한 구심점이고, 사실 소아시아 일곱 교회도 에베소 교회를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형성된 교회들이 이 일곱 개 교회가 소아시아 교회들입니다. 이 소아시아 교회는 그만큼 초대교회의 중요한 복음의 참 중심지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. 우리가 네 번째로 우리가 로마 교회를 들 수 있습니다. 이 로마 교회는 베드로가 가서 복음을 전했고, 바울도 복음을 전했고, 그리고 마가도 복음을 전했고, 그래서 이 로마 교회는 복음 전파에 상당히 중요한 구심점이 된 것입니다. 예, 그래서 우리가 예루살렘 교회, 안디옥 교회, 에베소 교회, 로마 교회, 이들 네 개 교회 외에 또 한 교회가 있는데, 그게 알렉산드리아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우리는 조금 전에 로마 교회에 대해서 우리가 감독이 어떻게 진행됐는지, 어떻게 지도자가 계승됐는지를 우리가 좀 잠깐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로마 교회 일대 감독은 리누스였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십이 년 동안 통치를 했고, 십이 년이 통치된 다음에 아넨클레투스에게 예, 감독직을 이양했고, 이 아넨 글레투스도 십이 년을 통치하고 나서 로마의 클레멘트가 로마의 감독이 된 것입니다. 이제 알렉산드리아 교회인데요. 이 알렉산드리아 교회는 베드로의 제자라고 할 수 있는 이 마가가 가서 선교 사역을 하면서 알렉산드리아 교회가 아주 견고하게 세워지기 시작한 것입니다. 일대 감독은 안니아누스이고, 안니아누스가 이십이 년 동안 감독직을 수행하다가 세상을 떠나고, 그 다음에 아빌리누스가 이 대 감독이 되어서 십삼 년 동안 감독직을 수행을 하고, 세르도넨에게 감독직을 이양해서 이제 안디옥 교회, 그리고 로마 교회, 그리고 에베소 교회, 예루살렘 교회와 더불어서 초대교회 중요한 구심점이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. 우리는 일 세기에 이렇게 중요한 복음의 지형도의 구심점을 이룰 수 있는 교회들의 이 다섯 개를 살펴봤는데, 이 다섯 개 교회의 공통적인 게 있습니다. 그것은 사도들이 세웠거나 사도적인 권위를 가진 초대교회 지도자들에 의해서 세워진 교회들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. 또 하나는 이들 지역이 복음이 굉장히 역동적으로 활발하게 살아 움직이는 그런 교회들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예루살렘 교회를 제외하고는 다, 예, 이 네 개 교회가 모두가 이방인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. 사실 이제 일 세기 말에 이르러서는 예루살렘 교회는 예루살렘 멸망을 통해서 점점 더 많은 박해를 통해서 이제 예루살렘 교회의 영향력은 줄어드는 반면에 이방 교회들이 굉장히 역동적으로 살아 움직이는 이 교회의 모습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. 그런데 이 시대에 우리는 두 가지를 염두에 둬야 하는데, 점점 더 이제 사도들이 역사에 사라지기 시작하면서 이단들이 등장하기 시작했다고 하는 것이고, 그리고 이들 교회들이 이제 박해에 직면하는 위기가 서서히 이제 이 세기에 등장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속사도 시대 이후에 전개되는 교회의 모습을 이해할 때는 이단과 그리고 기독교 박해, 이 두 가지를 우리는 구체적으로 이해할 때 우리는 속사도 시대를 더 명확하고 그리고 심도 있게 그러면서도 통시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